안녕하세요. 소미의 분양 정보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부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이 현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먼저 안내해 드리기에 앞서 가지고 이 단지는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잖아요. 지난달 국토교통부는 실수요자들 중심으로 주택 공급을 위해 수도권과 지방 5개 광역시 도시지역 내에 민간 택지에 공급되는 주택의 전매 소유권 이전까지 제한하는 주택법 시행령 개정을 앞두고 있어요. 그렇지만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같은 경우에는 시행령 개정 이전의 분양 단지이기 때문에 수요자들의 선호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그러면 백양산 롯데캐슬 청약 일정과 분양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청약 일정입니다. 모집 공고일은 6월 10일 날 오늘 나갔고요. 사이버 모델하우스와 견본주택은 내일 6월 12일 날 오픈 예정이라고 하고요. 특별 공급은 6월 22일 날, 1순위 청약은 6월 23일, 2순위 청약은 6월 24일이겠어요. 발표일은 6월 30날이고요. 정당 계약일은 7월 13일부터 7월 16일 약 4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청약 체크리스트입니다. 부산광역시 거주 1년 이상이면 되고요. 만 19세 이상 청약 예치금, 청약 통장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는 300만원이고요. 102제곱미터 이하는 600만원이에요. 이 단지는 101제곱미터가 최고 평형대이기 때문에 102제곱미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지역, 울산광역시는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는 예치금이 250만원이고요. 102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400만원이면 된다고 해요. 경상남도 같은 경우는 8호제곱미터는 200만원이고요. 102제곱미터 이하는 300만원이면 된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워낙에 매버드급 단지여서 인기도가 상상 이상이에요. 동일 순위 청약 시에는 해당 지역에 1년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우선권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사업개요 한번 보실게요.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 센트럴은 부산광역시 진구 567 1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4층부터 지상 최고 34층이라고 해요. 그리고 21개 동이고요. 전용 면적이 39제곱미터는 116가구 중에 임대가 116가구이고요. 59제곱미터가 775가구 중 일반 분양분이 644가구고요. 조합 분양분이 131가구라고 합니다. 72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194가구 중에서 일반 분양분이 100가구고요. 조합 분양분이 94가구라고 해요. 84제곱미터는 959가구 중에 일반 분양분이 664가구고요. 조합 분양분이 295가구가 된다고 해요. 101제곱미터는 총 151가구 중에서 일반 분양분이 34가구고요. 조합 분양분이 117가구라고 합니다. 일반 분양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1442가구가 되겠고요. 조합 분양분이 637가구가 된다고 해요. 임대세대는 116가구고요. 전부 다 합해서 총 2195 규모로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입지 한번 보실게요. 단지가 들어서는 부암동 일대는 쾌적한 주거 환경이 장점이고요. 금정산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백양산을 배후에 두고 있고요. 가까운 등산로를 이용하면은 백양산을 쉽게 등산할 수 있는 숲세권 아파트라 보시면 되겠어요. 또 47만 3,911제곱미터, 약 15만 평 규모의 부산 시민공원이 직서적으로 1.5km에 있으며 부산 어린이 대공원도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인데요. 이 단지는 부산 중심권에 위치하여 동서고가, 가야대로, 백양터널, 수정터널, 중앙대로를 통해 부산의 주요 교통망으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하고요. 롯데백화점, 주디스테와, NC백화점, 서면 지하상가, 점포, 카페거리 등 번화가도 인근에 있고요. 롯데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형 상업시설은 물론 부전시장, 당감시장, 동평 상가시장 등의 재래시장도 쉽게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밖에 부산시청, 부산진구청, 행정기관은 물론 부산고등법원, 부산지방검찰청, 법무법인 등이 모여있는 법조타운 인근에 있습니다. 학군입니다. 이 단지예요. 동평초가 단지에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개성고, 경원고, 부산국제고, 한국과학영재학교 등 반경 1km 내 도보 통학이 가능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초, 중, 고 명문 학군이 밀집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인데요. 59제곱미터가 3억 3천만 원대부터 3억 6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고 있고요. 72제곱미터가 3억 6천만 원부터 3억 9천만 원대까지, 84제곱미터가 4억에서 4억 5천만 원대이고요. 101제곱미터가 4억 9천에서 5억 2천만 원대까지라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저희 분양가를 보면요. 84제곱미터 기준이 5억대가 다 넘어가요, 일단. 그런데 분양가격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 지금 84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4억 1000에서 4억 5천대니까요. 소도시 지역의 작은 빌라도 평당 7, 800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대규모 광역시권에 대규모 브랜드 대타운에 일군 브랜드에 이렇게 84제곱미터가 4억에서 4억 5천대라고 하면 정말 가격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8월에 전매 제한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때문에 그 이전의 분양 단지들은 정말 분양 열기가 후끈하고요. 비교적 전매가 자유로운 8월 이전의 분양 단지들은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수요자들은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현장 잘 보셨어요? 소미의 분양 정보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